오늘 투덜이 친구랑 마눌님이랑 방문한 곳은 둔산동에 삼겹살 맛집이 새로 생겨서 찾아왔어요. 오늘도 마눌님이 키오스크로 주문을 해주시네요. 이곳 네이버 영수증 리뷰를 하면 서비스를 주신다지만 저는 패스입니다. 셀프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서 한 컷하고 돌아오니 곁들이 찬들이랑 소스들이 나와 있네요. 그러고는 주문한 삼겹살이랑 목살이 나왔는데 투덜이 친구가
왜 이것밖에 안 돼?
라고 하네요. 친구야, 일단 맛을 보고 입에 맞는 것으로 추가합시다. 하하. 그러고는 추가로 쌈이랑 젓갈도 내어주시네요. 오늘은 마눌님이 집게를 잡으셨네요. 맛있게 구워주세요. 잠시 기다렸다가 꽈리고추가 먼저 익어서 한입 하는데 투덜이 친구가 콩나물이랑 김치도 불판에 올리네요. 저는 오늘따라 배가 고파서 파김치 한입 하는데 윙크하게 만드네요. 감자도 아주 얇게 썰어서 금방 익기는 했는데 왠지 아쉽네요. 드디어 삼겹살 익었다고 마눌님이 먹으라고 해서 하나 가져와서 먹으니 고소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마음에 드네요. 콩나물도 익어서 한입하니 역시나 불판에 올려 기름을 머금으니 더 맛나네요. 무장아찌도 한입하고 잘 구워진 버섯의 식감도 즐기네요. 이제 고기 모두 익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목살 하나 익에 넣으니 담백함이 가득입니다. 젓갈에 삼겹살 찍어서 먹으니 짭조름함이 고소함을 자아내줍니다. 신김치도 불판에서 순하게 변신했네요. 잘 구워진 삼겹살이랑 꽈리고추 맛나게 먹는데 마눌님이 미나리랑 고사리를 추가하셔서 불판에 올려 맛나게 굽는데 비상 상황이 발생했어요. 직원분이 불판에 물을 추가하는데 갑자기 불길이 솟아오르네요. 저희도 직원분도 어쩔 줄 몰라 하는데 한 분이 오셔서 물을 부으려고 하는 직원에게 물을 뺏으시고 직원이 가져온 소화기도 제지하시고는 송풍기도 방향을 바꾸시며 불을 잡아주시네요. 처음에는 사장님이신 줄 알았는데 잠시 후에 보니 다른 테이블에서 손님들이랑 이야기하시는 모습을 보니 분명 비번날 식사하러 오신 소방관님이신 듯 하네요. 어쨌든 덕분에 큰 사고 없이 다시 테이블에 앉았는데 직원분도 많이 당황하셨는지 소화기를 가져가지 않고 테이블 아래 두셨네요. 그런데 저희 불판은 완전히 불난 집이 되어버렸네요. 고기도 먹을 수 없게 되어서 직원분을 부르니 고기는 다시 갖다 드리는데 불판은 저희 보고 닦으라며 물티슈를 가져다 주네요. 그래서 마눌님이 불판을 열심히 닦으십니다. 투덜이 친구가
그냥 가면 안 되냐?
라고 언짢은 표정을 짓네요. 친구야, 직원분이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아직 개업한 지 얼마 안 되어 우왕좌왕하는 것 같으니 그냥 드시고 갑시다. 하하. 마눌님 다시 고기랑 고사리 콩나물 굽는 동안 저는 콩나물국 국물이랑 콩나물 먹고 있으니 콩나물이 불판에서 지글지글 소리를 내어서 콩나물 한 움큼 집어먹고 삼겹살도 익어서 콩나물이랑 함께 맛봅니다.
이번에는 상추 위에 삼겹살이랑 마늘, 그리고 콩나물도 올려서 쌈으로 즐기고 고사리나물의 쫄깃거림도 맛보고 버섯장조림 한입 하니 제 입에 맞아서 쌈 위에 올려서 먹으니 역시나 더 맛나게 먹는 방법입니다. 잘 익은 미나리의 향은 코로, 아삭거리는 식감은 입으로, 초록의 빛깔은 눈으로 세 번 맛보네요. 그러고는 불판에 있는 모든 재료들 올려서 크게 한 쌈하고 투덜이 친구도 저도 좋아하는 돼지껍데기 주문했어요. 이곳은 콩가루만 주는 것이 아니라 카레 가루도 함께 내어주네요. 이것은 지난번에 다른 곳에서 맛있게 먹었던 젓갈 비빔밥이 있어서 함께 주문했어요. 슥슥삭삭 잘 비벼서 한입 하니 젓갈 향이 강해서 저는 좋은데 투덜이 친구는 한 숟가락만 먹고 숟가락을 놓네요. 친구야 고마워. 하하. 저는 젓갈 비빔밥에 김치도 올려서 맛있게 먹네요. 그런데 투덜이 친구 돼지껍데기 쉼없이 먹고 있어서 저도 하나 맛보니 역시나 쫄깃한 식감이 좋아요. 고소한 콩가루에 묻혀서 맛 한층 더 올려서 먹고 카레 가루에 묻혀서도 맛을 보니 콩가루보다 더 맛나네요. 오늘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지만 아무 일 없이 빈 그릇 만들었습니다. 이 집의 맛팁. 오늘의 주인공은 화재를 진압해주신 분으로 하겠습니다. 이곳 사장님이나 매니저 분께서는 우왕좌왕하며 어쩔 줄 몰라 당황해서 저희에게는 아무런 응대가 없었지만 그분께는 인사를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도 잠시 후 마음을 추스르고 나니 그분은 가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도 못 드렸는데 이 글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분명 소방관님이실 것 같아서 수고 많으신 대한민국 소방관님 모두 감사드리고 다치시지 마세요. 화이팅입니다. 이상 대전 둔산동 삼겹살 목살 돼지껍데기 맛집 효자동 솥뚜껑 대전 둔산점 방문 후기였습니다.